저희가 탈 하마유호입니다. 일본 배입니다. 하마유호. 반갑습니다. 권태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바이크 타고 어, 바이크 타고 어, 일본 여행을 갑니다. 어, 시모노세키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베푸, 그 다음에 아소산, 그다음 다시 구마모토, 그리고 시모노세키, 이렇게 코스로 어, 이박 삼 일 코스로 아들과 함께 어, 일본 라이딩을 출발을 합니다. 자, 이런 여행도 있습니다. 바이크를 가지고 차를 가지고 일본을 가서 또 여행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어, 모르신 분도 많겠지만은 의외로 많이 그렇게 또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그러면은 또 권태기가 또 바이크로 또 일본 여행하는 방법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이크 세관 어, 입구 쪽에 대놓고 지금 부산항에 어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세 시에 요 서류들 준비한 것들 또 세관에 제출하고, 어, 그거는 뭐 직원 따라 다니면은 알아서 다 해줍니다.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. 서류 준비만 혼자서 열심히 해놓으면 그냥 세관 요 항에 오면은 부관훼리 직원분께서 알아서 순서대로 딱딱 해주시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어도 됩니다. 그냥 바로바로 따라만 다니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또 중간에 와이파이 도시락 또 빌리는 거 또 받아서 그렇게 또 항 위로 올라갈게요. 자, 항, 항 이 층입니다. 항 이 층 저는 항상 어, 케이티 거 도시락 빌립니다. 케이티 게 배터리도 올라가고 성능이 좋더라고요. 예전에 여러 가지 빌려봤는데 케이티 게 제일 좋았습니다. 자, 부관훼리 사무실에서 발권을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일단 발권을 어, 완료했습니다. 발권 완료했고, 이거는 갈 때 거, 그 다음에 요거는 리턴, 리턴용이고, 총 지금 제가 결제한 금액은 바이크랑 제 승선료 포함해서 일단 오십이만 원 결제하고, 그 다음에 어, 선실 업그레이드 왕복 육만 원 추가됐습니다. 그리고 소아 십이 세 미만 일 등식 왕복, 예, 그 내나 다인실 말고 하-, 선실 업그레이드해서 왕복 십이만 오천 원 들어가고, 성인 유료 할증료 이만 원, 그 다음에 소아 유료 할증료 만 구천 원, 이렇게 해서 아이와 함께 가는데 선실 업그레이드 포함 금액 칠십사만 사천 원, 예, 칠십사만 사천 원 금액이 발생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항 나갈 때 또 많은 현금도 내고 하면은 한국에서는 일단은 금액은 지출되는 건 다 끝납니다. 그 다음에 일본 들어가서 보험 넣고, 그 다음에 또 뭐지?
저 세관 통과료 내고 이렇게 엔화로 결제를 하면 됩니다. 일단은 이렇게 티켓은 완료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항 직원분과 이제 바이크를 항 안으로 집어넣고, 그리고 다시 나와서 다섯 시 반쯤 되면은 다시 요쪽 올라와서 항으로 또 들어갑니다. 그렇게 들어가서 또 배에 탑승해서 또 바이크를 선적하면 되는, 그렇게 그 과정으로 일단 진행이 됩니다. 자, 바이크 선적하기 위해서 어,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바이크 한국무역개발원에 만 원, 현금으로 만 원, 그리고 어, 이륜차 등록증, 그 다음에 이륜차 등록증 영문, 그 다음에 국제면허증, 그 다음에 여권 어, 복사본 이렇게 제출하고 다시 바이크 쪽으로 이동합니다. 어, 보안센터 가서 여권 맡기고 저 임시 출입증 받아서 어, 바이크를 항 안으로 넣어놓고 옵니다. 항, 어, 보안센터에 다시 어, 임시 출입증 반납하고 저 여권 찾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제 바이크 안에, 항 안에 넣는 건 끝났고, 예. 이제 다섯 시 반까지 어, 띵가 띵가해서 놀다가 다섯 시 반에 항에서 어, 출, 일단은 출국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또 배에 타서 바이크를 갖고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아, 덥습니다. 과정은 알고 보면 정말 쉽습니다. 내가 뭘 하려고 하지 말고, 예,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. 우리나라 사람은 시키는 대로 잘 안 하는데 시키는 대로 따라만 다니면은 다 해결 납니다. 자, 바이크나 차나 과정은 거의 비슷합니다. 내는 돈만 조금 다를 뿐이지 과정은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쉬다가 또 배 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배에서 먹을 저녁을 음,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족발하고 치킨하고 주문할까 싶습니다. 자, 치킨을 찾으러 갑니다. 어, 주문하실 때 어, 출입국장 사 번 게이트 앞으로 오시라 해가지고 픽업으로 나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배달원도 편하고 나도 편합니다. 배달원이 그 삼 층 저 입국장 출국장으로 올라가 버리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수령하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항상 요 다 입구거든 여기가. 예? 부산항 출입국장 예, 사 번 게이트 음식 배달 딱 좀 시키시면은 여기서 딱 픽업할 수 있습니다. 치킨 픽업 완료. 아, 이 김종국, 김종구 식맛, 식, 아, 이 발음 좀 웃긴데 김종구 식맛 치킨. 아, 요거 정말 괜찮습니다. 요 저는 저 초량점이 아니라 부산 진역점에서 시켰거든요. 이게 지점마다 맛이 다른 거 아시죠? 요 진역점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진역점에서 어, 그 배달을 시켰습니다. 자, 다섯 시 삼십 분 어, 일단 어, 세관 안으로 어, 입국장으로 어, 들어갑니다. 입국장으로 들어왔습니다. 면세점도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어, 면세점 인도장도 있습니다. 면세점 인도장도 있고, 어, 이 항 안에 들어오면은 단점이 예전에는 흡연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, 흡연실이 없어졌습니다. 어, 흡연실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, 어, 들어오시기 전에 미리 밖에서 한 대 피시고, 예, 항 안으로 어, 들어오셔야 됩니다. 여섯 시 이십 분 어, 배 탑승으로 들어갑니다. 저희가 탈 하마유호입니다. 일본 배입니다. 하마유호. 배는 어, 성희호, 하마유호, 어, 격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. 이 배가 어, 부산항에서 출발하면 시모노세키에서 출발하고 그렇게 두 대가 번갈아가며 어, 부관훼리 배가 운행하고 있습니다.